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시어 삶의 지혜를 얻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내용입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은 마치 시시각각 변하는 하늘과 같다고 하셨어요.
맞습니다. 맑고 푸른 날이 있는가 하면 먹구름이 잔뜩 끼어 금방이라도 비를 쏟아낼 것 같은 날도 있죠. 우리는 먹구름이 드리운 날 그 어두움에 갇혀버릴 것 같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의 먹구름이 영원히 한자리에 머물지 않듯 우리의 삶에 찾아온 고난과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우리는 다시 새로운 하루를 선물 받습니다. 초대교회의 신학자 아우구스티누스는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찾기 전까지는 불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라틴어 라에티시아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는 기쁨, 즐거움, 행복을 뜻하며 단순한 감정적 즐거움을 넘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비롯되는 깊은 영적 기쁨을 얘기합니다.
라이티시아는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 안에서 발견되는 내면의 평안이군요. 손동원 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마음을 다해 찬송을 부르는 행위는 우리 마음속 불안을 일으키는 어두운 구름을 걷어낸다고 하셨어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당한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당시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폐허가 되었고 백성들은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그런데도 예레미야는 아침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발견했습니다. 본문에서 성실하심이라는 표현은 히브리어 에무나를 사용해요.
에무나는 신실함, 견고함, 믿음직함이라는 뜻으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냅니다. 헬라어로는 피스티스, 라틴어로는 피데스, 영어로는 faithfulness로 번역되지요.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모나는 불변하는 하나님의 성품이며 우리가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근거가 된다고 하셨어요.
매일 아침은 새로운 은혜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매일 아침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십니다. 어제의 실패와 아픔에 갇히지 말고 아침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절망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상황이 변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옮길 때 절망의 먹구름은 걷히고 소망의 빛이 비추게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은 끝이 없어요. 이 무궁한 긍휼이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하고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말씀을 듣고 실천할 수 있는 삶의 원칙 세 가지를 나누고 싶어요. 첫 번째는 아침의 첫 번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 말씀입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그날의 전반적인 방향을 결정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기쁨으로 새로운 하루를 다짐하는 것입니다. 기쁨은 선택이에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셨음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그날을 맞이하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이 다짐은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요.
세 번째 원칙은 불평 대신 찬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로다. 우리의 입술이 불평을 내뱉을 때 우리의 마음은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듭니다.
그러나 찬양을 선택할 때 우리의 마음은 어둠에서 벗어나 빛을 향하게 됩니다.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자 강력한 영적 무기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창의적인 주제로 감정의 날씨 경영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현대인들은 종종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기보다는 감정에 끌려다닙니다. 마치 시시각각 변하는 날씨처럼 감정의 변화에 따라 하루의 기분이 좌우되죠.
본문에서 담대하라는 헬라어 타르세오를 사용해요. 타르세오는 용기 내다, 확신하다, 담대하다라는 뜻으로 두려움과 공포를 이기고 강한 확신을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틴어로 audere, 용기 내다, 히브리어로 하자크, 강하다, 영어로는 take heart, 나 be courageous로 번역되죠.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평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주제는 오늘의 행복, 일시정지 말고 재생하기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현대인들은 행복을 미래로 일시 정지시켜 놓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 성공하면 행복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오늘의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고 살아갑니다.
본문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는 히브리어 사마흐를 사용합니다. 사마흐는 즐거워하다, 기뻐하다, 행복해하다라는 뜻으로 축제와 같은 즐거운 상황에서 사용되는 단어예요.
라틴어로 gaudere, 즐거워하다, 헬라어로 카이로, 기뻐하다, 영어로는 rejoice나 be glad로 번역되죠. 오늘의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마음의 다크 모드 해제하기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현대인들은 스마트폰의 다크 모드처럼 마음에도 어두운 모드를 설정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절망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죠.
본문에서 빛은 헬라어 포스를 사용합니다. 포스는 빛, 밝음, 생명을 뜻하며 단순한 물리적 빛을 넘어 영적인 진리와 생명을 의미합니다.
라틴어로 lux, 빛, 히브리어로 오르, 빛, 영어로는 라이트로 번역되죠. 예수님만이 우리의 마음을 밝히는 유일한 빛입니다.
구약의 인물 요셉에 대해서도 살펴볼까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니.
요셉의 삶은 형들의 시기로 인해 노예로 팔려가고 모함을 당해 감옥에 갇히는 등 끊임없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의 삶에도 어둡고 절망적인 먹구름이 영원히 머물 것 같은 순간들이 있었어요.
본문에서 해하려는 히브리어 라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라는 악, 해악, 재앙, 불행을 뜻하며 도덕적 또는 물리적 악을 포괄하는 단어예요.
라틴어로 malus, 악, 헬라어로 κακός, 악한, 영어로는 evil나 harm으로 번역되죠. 사람의 악한 의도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신약의 인물 바울에 대해서도 살펴볼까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사도 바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굶주리는 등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그러나 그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과 기쁨을 누렸어요.
본문에서 능력 주시는 자는 헬라어 ἐνδυναμώ라는 동사를 사용합니다. ἐνδυναμώ는 힘을 주다, 강하게 하다, 능력을 부여하다라는 뜻으로 외부로부터 부여되는 능동적인 힘을 의미합니다.
라틴어로 corroboro, 강하게 하다, 히브리어로 하자크, 강하게 하다, 영어로는 strengthen나 empower로 번역되죠. 우리의 모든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옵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 세기 초 영성가 오스월드 챔버스는 믿음은 우리가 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하셨어요.
스페스라는 라틴어 단어는 소망, 기대를 뜻하며 이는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기초한 확실한 기대를 의미합니다. 스페스는 우리 삶에 드리워진 먹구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영적 태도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스페스를 가진 자의 증거입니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스페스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머무는 구름이 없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매일 아침 새롭게 주시는 인자와 긍휼에 감사드립니다. 불평 대신 찬양을 선택하고 절망 대신 소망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족하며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모든 삶의 순간들을 주님께 맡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